아, 오늘 이 말씀은 한 이방 여인의 믿음을 기록한 그런 말씀입니다. 어떤 가나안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어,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마가복음을 보면, 보면은 이 여인이 어떤 족속이냐면 수로보니게 족속 여인이었다라고 그 여인의 어, 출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아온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고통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지금 이 여인은 이방 여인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냐면 바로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내 주 다윗의 자손. 아마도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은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반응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지금 이 여인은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사역하실 때 같았으면 불쌍한 사람들이 보-, 오는 것만 봐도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이 여인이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께 간청하는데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왠지 모르게 이상하게 보입니다. 오히려 옆에 있었던 제자들이 이 상황이 너무 민망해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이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를 보내소서. 여러분, 제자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쫓아보내라는 말은 아니겠지요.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하고 오래 지금 같이 다니면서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지 다 보지 않았습니까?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 다 고치시고 네, 만 명이 넘는 인원들을 다 먹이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런 능력이 아주 가볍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여인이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목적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기적의 목적은 영혼 구원이 목적이었습니다. 아픈 것이 빨리 나아서 내가 편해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영혼 구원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사역하고 또 우리가 교회에서 구제하고 교회 안에서 사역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영혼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생각할 때 제자들은 지금 이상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태도가 잘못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여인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목소리 높여서 주님께 간절하게 딸을 고쳐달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의 능력을 다 알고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 시끄럽잖아요. 빨리 대충 줘서 보내세요. 이 말이에요. 여러분, 브루클린에 있는 브루클린 타버나클 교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성가대가 유명한 교회죠. 브루클린 타버나클 그 교회에 담임하고 계시는 짐 심발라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너무나 유명한 목사님이죠. 근데 이분이 티비에 나와서 간증하시는 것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주일에 예배가 다 끝나고 그 큰 교회에 사람들이 이제 다 빠져나가고 목사님은 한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설교를 하고 났으니 주일 오후는 사실 목사님들이 피곤합니다. 그래서 성도님 나간 그 자리에 강대상 있는 그, 그 계단에 턱 걸터 앉아가지고 하나님 참 힘드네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얘기를 했답니다. 진이 빠지는 시간이니까 그럴 만도 하지요. 그래서 짐 심발라 목사님이 넥타이를 이렇게 풀어 헤치고서 강대상 옆에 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넋놓고 있는데 노숙자 한 명이 뒤에서 들어와서 앞에서 다섯 번째 줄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짐 심발라 목사님하고 그 노숙자하고 눈이 이렇게 마주쳤어요. 그래서 짐 심발라 목사님 자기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노숙자가 이렇게 왔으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주머니에 돈이 얼마 있지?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주머니에서 돈 오 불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앉아있는 노숙자를 부른 거예요. 이렇게 오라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노숙자가 목사님 앞에 갔더니 그 막 오줌 냄새, 무슨 냄새, 그 노숙자 그 냄새 때문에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 불을 주면서 take it, 가지, 가지세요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노숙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돈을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목사님, 나는 돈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목사님이 설교한 그 예수가 필요합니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 사건을 겪으면서 마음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귀한 영혼을 냄새난다고, 자기가 지금 피곤하다고, 더럽다고, 불편하다고 그렇게 돈 오불 줘서 쫓아내려고 했구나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가장 기도가 필요한 사람은 바로 이 노숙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다라고 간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또 사역에 익숙해지면은요, 모두가 생각하는 정형화된 그 사역을 떠, 떠올립니다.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하나라도 있으면 모두 걸림돌로 여기고 생각을, 그 모든 상황을 다 제거해 버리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이방 여인이 예수님께서 지금 가셔서 어떤 귀한 사역을 하셔야 되는데 자기들이 지금 이 사역하러 왔는데 이방 여인이 와서 소리 지르고 있다는 것이 자기네 사역을 방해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불 줘서 보내려고 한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쉽게 하실 수 있잖아요. 빨리 그냥 떠나보내고 우리 사역합시다. 여러분, 우리 사역이 어떤 거였어요? 그 여인이 우리 사역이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예수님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이 여인에게는 아주 관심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제자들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주목을 했을 거예요. 말씀을 읽어보면 오 분, 오불 돈 쥐어서 쫓아보내는 정도가 아니라 오불도 안 주고 그냥 쫓아보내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정한 분인가? 두 눈을 의심하게 하는 장면이 이 장면인 거예요. 하지만 다 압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단순하게 그 여인의 딸을 고쳐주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의 딸과 그리고 그 가족들과 그 친척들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마을 사람들까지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여인의 간구에 예수님께서 더 차갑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너무 심한 말씀하고 계시죠. 만약에 여러분이 그 여인이었다면, 개? 제가 지금 개입니까? 예수님 됐습니다. 딴 사람한테 가겠습니다. 이러고 뒤돌아갔을지도 모릅니다. 너무 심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웬만한 사람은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듣고 욕하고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태도가 놀랍지 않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은 지금 굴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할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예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마도 처음부터 이 여인의 믿음을 알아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여인을 칭찬하십니다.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과 이방 여인 사이에 일어난 이 사건은요, 일 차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이방 여인의 딸이 고침받고 그리고 그 가족과 친척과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그 사건과 함께 했던, 지켜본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계십니다. 이 이방 여인을 모두가 놀랄 정도로 심하게 대하시고 나서 그 여인의 믿음이 더 크게 드러나게 하시면서 그것을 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지금 구원에 대한 이렇게 뜨겁고 간절한 사모함이 있느냐? 매일매일 신앙생활이 너무나 익숙해지는 것이 오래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온데간데 없어질 때가 있고요. 내 마음에 거슬리는 것들은 다 옵을 쥐어주면서 치워버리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메시지를 던지십니다. 너희가 무시하는 이 이방 여인과 같은 간절한 믿음을 사모하라 라는 메시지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 엎드린 이 이방 여인보다 더 기도가 필요했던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의 능력을 다 경험했던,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다 알고서도 이 귀찮은 여자를 돌려보내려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숙자 앞에 오불을 내밀었던 짐신발라 목사님이 진정으로 기도가 필요했다라고 본인이 간증했던 것처럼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기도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계속 있으시기를, 성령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그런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이, 순수한 마음이 나이가 들어도 시간이 지나도 우리의 마음만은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앞에 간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